명인명촌은 그냥 시골에 있는 어떤 할머니가 당시 그냥 온전히 항아리 한독을 만든, 그게 저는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대표님 또 이렇게 옥수수를 보내주셔가지고 매해마다 이렇게
10년이 넘었죠?
너무 감사하게 잘 먹고.
조금 사연이 있죠. 1998년? IMF 때 이제 금융회사 다니다가, 아, 이게 펀드 매니저를 하는 게 썩 좋은 일만은 아니겠다. 그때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그때 스님이죠. 그 스님하고 서울음대 나온 첼리스트가 결혼을 해갖고 정선에 살았었어요. 메주와 첼리스트라는 회사인데, 제가 뭣도 모르고 된장회사 사장을 한 3년 정도 했는데, 사장을 처음 하니까 영업도 해야 되고 직원들 월급 주는 것도 신경 써야 되는데 그런 걸 전혀 모르고, 회사는 늘 그냥 돈이 쌓여 있고 나는 거기서 월급을 주면 되고 맛있는 거 사주면서 격려를 하고 그런 아주 폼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했었죠. 깨달았지. 갑자기 직원들이 월급이 안 들어왔다고. 어? 월급이 왜 안 들어왔지? 그래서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콩값 주고 나니까 돈이 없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때 알았지. 월급을 줘야 되는 중요한 막중한 역할이 있구나. <laughs> 그때부터 된장을 팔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팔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없잖아요. 된장을 어디서 팔겠어, 이거를. 시장에 가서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을 했었던 거예요. 야, 그러면은 이거를 왕창 팔아야 되겠다. 항아리가 3,000개 정도 있었으니까 갖다 팔기만 하면 되겠다 생각을 해서 마케팅 실장하는 선배를 찾아갔죠. 찾아가서 좀 팔라고 이렇게 꾸러미를 들고 찾아간 거예요. 근데 저는 원래부터 펀드 매니저 하고 여의도에 있을 때도 양복 입는 걸 너무 싫어했어요. 그래서 항상 회사에 있다가 상의는 벗어놓고 넥타이는 가방에 놓다가 원효대교를 건널 때 넥타이를 매고 쫄래쫄래 걸어서 이제 가서 이제 위를 입고 그랬었는데, 된장 팔 때는 사람들이 무시할까봐 양복을 계속 입고 다녔어요. 근데 이제 그 선배를 찾아가서 제가 얘기를 했죠. 했더니 그 보자마자 하는 얘기야. 야, 너는 무슨 새우젓통 같은데 물건을 <laughs> 들고 다니냐 그러더라고요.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야, 그래도 이게 그 스님이 진짜 정성껏 전통 항아리에 3년 이상 된 소금을 간수를 뺀 정성을 들여서 된장을 만들었는데, 아, 이런 걸 보고 물건이라고 표현하는 게 너무 자존심이 상했죠. 근데 마케팅 실장이니까 당연히 카테고리 매니저도 하고 꽤 이제 브랜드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 분이었고, 그러니 당연히 그분 시각에 보면 이게 내용과 이 그 형식이라고 할 수 있는 브랜드나 디자인이 당연히 이제 격이 떨어지는, 그 얘기를 딱 정확하게 한 거죠. 새우젓 통이라고 하는 걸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격에 안 맞는 옷을 입고 있다는 지적을 통렬하게 해준 거죠. 그 얘기를 듣고, 야, 이러면 안 되겠다. 집에 가면서 곰곰이 생각을 했죠. 저 선배한테 <laughs> 브랜드를 좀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그 선배한테 물어봤어요. 우리나라에서 브랜드에 관련돼서 제일 훌륭한 분이 누구냐 그랬더니 두 분을 얘기하시더라고요. 하나는 고대 박찬수 교수님, 서강대 전성률 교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전성률 교수님은 strategy, 전략을 하시는 분이에요. 학번도 박 교수님보다는 좀 가까워서 제가 된장을 한아름 싸갖고 찾아갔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CJ 있던 김한기 선배하고 전성률 교수님하고 셋이서 되게 친하게 지냈어요. 그분들 옆에서 브랜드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처음으로 아, 이걸 이대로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디자인을 하게 된 거죠. 그 당시에 안그래픽스라는 디자인 회사의 대표님을 잘 알고 있었어요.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메주와 첼리스트 디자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대표님한테 얘기를 했죠. 우리 디자인을 좀 해야 되는데 예산이 <laughs> 얼마냐 그래서 막 긁어 모으니까 한 2천만 원 정도 된다니까 막 웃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기획이사 하시는 분하고 디자이너를 보내주셨어요. 그때 이제 처음으로 디자인 터치를 한 거죠. 그 메주와 첼리스트라는 걸. 어떻게 보면 전통식품을 좀 모던하게 디자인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회사 다닐 때 여의도에 전부 다 사람들 넥타이 매고 하얀 와이셔츠 입고 다니는 게 너무 싫었던 것처럼, 된장 회사를 다니면서는 아, 내가 사람들한테 된장을 들고 다니니까 점퍼를 입고 다니고 이런 것보다는 정장을 입고 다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전통식품 디자인을 하면 전통식품인데 그걸 또 항아리 모양에 또 넣는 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모던하게 해달라고 계속 부탁을 했었죠. 근데 청국장 팩도 청국장도 이렇게 담는 거를 동글동글한 비닐 패킹을 하는데 아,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은박지에다 넣어서 이렇게 뭔가 약간 사이버 느낌? 그 당시에 사이버가 <laughs> 유행을 했으니까. 아, 옥수수 얘기하다 그런 거죠? 예전에 그래도 금융회사에서 일을 했었으니까 금융권에 아는 분들이 있고 거기는 선물을 많이 쓰잖아요. 그때 된장을 그렇게 디자인을 해서 팔아야 되겠다 생각을 한 게, 이건 홈쇼핑 가면은 가치를 제대로 발현할 수 없겠구나. 여기는 대량 소비하는 데니까. 그래서 디자인도 하고 브랜딩도 하고 선물 수요가 있는 쪽에 이렇게 팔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된장을 보따리에 싸서 은행 지점장이든 아니면 증권사의 법인 영업하시는 분들이든 찾아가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분들이 너무 고마워하고 그 선물을 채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엄청 많이 팔았죠. 혼자서 돌아다니면서 뭐 명절 때 팔면 한 5억씩 팔았던 것 같아요. 혼자서.
우와.
진짜 많이 팔았죠.
그분들과 그런 인연이 생겼잖아요. 근데 이분들한테 제가 된장 선물하는 건 좀 그런 거야. 그래서 제가 정선에서 옥수수가 유명하니까 제가 일하시는 분한테 물어봤어요. 도와주신 분한테 뭐 옥수수 선물을 하고 싶은데 알려달라고 했더니 사장님 지금은 옥수수가 맛이 없어요 그러더라고. 옥수수는 생물이나 마찬가지래요. 바로 따서 바로 삶아 먹는 게 제일 맛있고, 옥수수 아래 수분량이 거의 4분의 1 이상이 있어야지 그때가 맛있는 거고, 이게 옥수수가 계속해서 만생이 돼버리면 그때는 옥수수 심이 들어가서 이건 뻥튀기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지에서 그걸 하시는 분들은 아는 거죠. 그럼 맛있을 때 알려달라 그래서 그때 그렇게 도움을 주신 분들한테 한 열 몇 분한테 옥수수 선물을 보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그분이 은퇴할 수도 있잖아요. 올해 내가 그렇게 해서 옥수수를 보냈어. 근데 내년에 그분이 은퇴했다고 그래서 내년에 옥수수를 안 보내면 이건 뭐 제가 장사꾼 같은 느낌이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싫어갖고 그 해에도 그 이듬해에도 계속 옥수수를 보냈어요. 98년? 99년? 이때 이제 시작을 했고 지금부터 한 24년 된 거죠.
되게 오래됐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한 15명 정도 제가 옥수수를 보냈는데 지금은 한 700명 정도 보내요.
와, 700명이요?
그 중에 <laughs> 10년 되신 분이세요. <laughs> 항상 고민을 해요. 내가 내년에도 이분한테 보낼 수 있을까? 5년 뒤에도 보낼 수 있을까? 그래도 옥수수를 보낼 수 있는 여력이 되거나 생각이 될 때 이분한테 계속 보낼 수 있을까? 그래서 옥수수 list up을 하는 거는 되게 신중한 일이에요.
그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메시지를 넣는 게, 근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죠. 저도 이제 살면서 제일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신세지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특히 비즈니스를 하면서는 신세를 지게 되면 폐화하지 않은 상황들이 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일을 할 때 그런 신세를 지게 되고 지게 되고 하면 나중에 가서는 결국 그 신세진 것 때문에 진짜 중요한 얘기를 못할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옥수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계속 받다 보면 사람들이 미안한 감정이 막 쌓이잖아요. 제가 그걸 모르는 게 아니에요. 전화 오면 그냥 이거는 계절에 대한 제 어떤 소식이니까 저를 굳이 일부러 만나려고 하지 말고 이것 때문에 뭐 저한테 뭘 보내려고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를 계속 하죠.
저는 주소 바꿔서 얘기했어요. 또 주소 변경됐습니다. <laughs>
그건 소식이니까.
관계에 대한 그 어떤 신념?
그런 부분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게.
예. 저희가 산지하고도 계약서를 안 써요. 그냥 약속을 하죠. 그러니까 대표님 잘 아시잖아요. 이게 누군가 나한테 어떤 상황이 선의로 시작을 했지만 어느 순간에 계약서를 펼쳐봐야 되는 상황이 되면 그 관계는 이미 끝난 거거든요. 그 음식, 특히 식재료나 이런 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계약서를 펼쳐봐야 되는 상황이 되면 이미 그 제품을 쓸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죠. 어떻게 계약서를 안 쓰고 일을 하지?
그냥 서로 가볍게 헤어질 준비를 하는 게 항상 맞는 것 같아요. 3, 40년 하신 분들도 있고 대를 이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 자체를 가볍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명인명촌하고 같이 해서 그분들이 진짜 자부심도 있고 도움이 된다고 느껴야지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거지. 당신들이 예를 들어서 대형 마트나 아니면 온라인 쇼핑몰에 이런 데 이걸 다 팔아줄 수 있으면 당연히 저는 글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다만 명인명촌하고 했을 때 당신의 가장 찬란하고 당신이 가장 뭔가 정성을 기울인 뭔가에 대해서 알아줄 수 있는 그런 무대라고 생각을 하면 명인명촌하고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아니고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그 운영비라든지 여러 가지 그 고정비를 커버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대중적인 시장으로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는 제가 계약서를 들이밀어서 우리랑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라고 얘기를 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분은 그분의 갈 길을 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저도 처음에 가서 만났는데 명인명촌을 위해서는 이런 재료, 제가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합니다라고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틀려졌어. 그럼 저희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려면 가벼워져야지 서로 뭔가 무거워지면 그건 힘든 거잖아요. 그래서 계약서를 쓰는 거하고 약속을 하는 거는 헤어지기 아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약속을 하는 거고.
대표님이 생각하시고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거래를 맺는 대표님들이나 명인분들에 대한 그 마음을 충분하게 그분들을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경영이라는 게 결국은 사람에 대한 이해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걸 충분히 다 지켜가 주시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멋있으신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감사했고 다음 명인명촌의 컨텐츠에 또 제가 참여하면서 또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